어떤 친구들이 있을까? 일단 첫 바퀴 알. 알? 어라타임. 오, 좋아요. 이 친구 아주 달달한 친구세. 나옹 이 친구로 말할 것 같으면은 강철 타입으로서 이 친구 좀 이따 얘기합시다. 좋아요. 본가에서는 안 쓰는 것 같은데, 포고에서는 슈퍼리그와 하이퍼에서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. 나옹으로 시작하고, 매더도 나오는구나. 세 번째 발. 매더가 나오는구나. 매더 좋긴 하지, 슈퍼리그에서. 그러나 안 나왔으면 좋겠네. 오오오오, 지그재구리. 오, 이거 도둑이 아니네. Cute. 오호호, 8998 장인. 98 나이스. 이거 바로 진화해야겠구만. 아니, 좀 이따 진화합시다. 오케이? 알 먼저 까고. 좋아요, 좋아요. 나옹이 좋아요. 얘는 고개체가 나와야 됩니다. 아, 까비, 까비. 근데 나옹이 잘 나와가지고 이거 교환하면 될 듯? 하나 졸업했어? 나옹 잘 나온다. 얘 나온다고 싫어하지 마세요. 그리고 캔디는 다 공유됩니다. 캔디는 싹 다 공유되고. 아, 근데 그 녀석이 안 나오네. 그 녀석. 그 녀석 있잖아. 그 녀석. 아, 나옹 좋아, 좋아. 나옹 이왕 이렇게 된 거 나옹 100 좀 뽑아보자. 야, 근데 개체값 안 뜨는. 여기까지. 오케이. 알 수급하고요. 이어서 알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열받게 하고 있어, 씨. 닉네임부터가, 씨. 그럼 닉이라도 그렇게 하지 말던가. 뭐 광고해? GPS 502, 시부레. 쟤 열받게 하고 있어.
두 번째 바퀴. 알. 오! 좋았어. 개체 가보죠. 잡아! 까비. 다음 발. 오케이, 좋았다. 아, 너무 아쉬운걸? 아, 얘도 떠? 아, 이거 다 종류별로 다 야, 그럼 이거 종류가 굉장히 많네. 그지? 여러분. 이 종류, 이거 다 나오는구나. 아, 이러면 이제 종류가 두 배로 늘어나니까. <laughs> 아, 이거 개체도 좀 주세요. 스캔! 핫! 도대체 개체 몇 나와야 돼? 800은 넘어가야 되네. 800 몇이야 저거? 제발! 800! 800! 제발, 제발 앞에 8! 8! 이거 제발 8! 그래, 두 개나 나왔네? 나이스. 여기까지.